<laughs> 단감을 한 박스를 샀는데 이걸 다 먹지도 못하고 반은 얼리기도 냉동실도 부족하고 그래서 반은 먹고 반은 이렇게 까서 소주에다가 이렇게 스프레이 뿌려서 키친타올로 싹 닦은 다음에
네. 네. 이게 뭐죠?
단감인데 올해는 감도 비싸서 버리기 아까우니까 다 못 먹으니까 이렇게 말린 거예요.
아하, 네.
곶감이 되든 뭐 말리든 뭐 말랭이 하든 이렇게 밑에 깔아 키친타올 깔고 앞뒤로 공기 통하게 해서
어. 대봉은 말리면 곶감이 되는데 단감은 말리면 뭐가 되나요?
단감은 말리면 그냥 감말랭이 되지 않을까?
아, 감말랭이.
이렇게 소주를 스프레이를 싹 뿌려서 키친타올로 닦은 다음에 이게 이제 곰팡이 생기지 말라고 소주를 싹 닦아 소독되니까 닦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껍질을 까서 이렇게 말렸어요.
네. 소주 왜 뿌린 거죠? 아하. 아하. 네.
60 몇 개가 들었더라고 박스가.
아,
근데 이게 30개 말린 거예요.
네.
반 거의 절반.
이 안에 씨는 어떻게 되나요?
씨는 이제 나중에 빼고 먹어야지. 씨가 어시 많이 들어서.
아하.
씨 많이 들은 거는 이게 나무가 생명이 다 된 나무인 것 같아.
아하.
저기 뭐야, 뭐지, 솔방울이 많이 달리는 거는 소나무가 생명이 다 돼가지고 뭐를 남기려고 씨앗을 <laughs> 남기려고 많이 솔방울이 많이 달리는 거래.
네. 그러면 이거는
음. 단감 말림.
말랭이, 단감 말랭이 되는 거예요?
단감 말리는 거지.
어.
말려서 말리면 쫙 쩔어드니까
이거 얼만큼 말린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제 한 거지. 오늘 어제부터 막 눈 몰아치고 영하로 떨어지고 건조할 때 해야지 곰팡이가 안 생기고 괜찮거든.
아하. 아하. 아하.
그런데 이게 더울 때 온도가 추울 때 해야지 더울 때 하면은 곰팡이 생겨서 말리지도 않고 안 돼.
그렇구만. 아하.
지금 춥고 건조하고 그럴 때.
그럼 동결 건조입니까? 동결 건조?
그렇지. 동결 뭐 얼지는 않지. 실내니까. 여기 베란다니까.
아하. 알겠습니다.
앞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키친타올 깔고 이렇게 해놓으면 살 마르고 이제 단감이니까 뭐 말려서 냉동실에 넣으면 부피가 확 줄지.
네. 네.
한 20일만 말리면 거의 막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아하. 아하.
절반도 뭐야 더 이상 3분의 1로 떨어져 줄어들 거야 아마 이게.
어허.
쫙 줄어들 거야. 이 단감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한번 해보는 거지 뭐. <laughs> 해봐야지 뭐든지.
아, 예.
창의력을 갖고. <laughs>
그쵸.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아는 거죠.
응, 창의력을 갖고 이렇게 해봐야지.
알겠습니다.
해봐갖고 냉동실에 이제 넣었다가 감 안 나올 때, 그럴 때 이제 먹는 거지.
알겠습니다.
지금이 그래도 감이 쌀 때지. 올해는 감도 비싸고 사과도 비싸고 다 비싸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케이.